자른다. 잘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식물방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 이거예요. 얘도 아니고 쟤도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필로덴드론 핑크 프린세스라고 하는 개체죠.
어, 어 거기.
어이, 거기 핑크! 일로와 좀 앉지. 핑크를 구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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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야 이거. 카메라에 다 담기지도 않겠다. 지금 신엽이 또 나오는데 저기 자리가 없고. 얘네 꽃 보셨나요? 꽃이 약간 으름이라고 해야 되나? 미쳤어! 뭐 아무튼. 오, 말린 고구마 같네. 오오오오 오, 고추! 얘가 고추가 나왔었는데 번식을
못 시켰지.
야, 이건 진짜 무슨 고추 아니면 똥 아니면 뭐 초콜릿 같기도 하고. 그래, 죽은 자식 불알 한번 더 만진다고. 불알 만지듯이 한번 만지고. 이거는 얘 꽃가루인가 보다. 썩은 건가? 냄새 맡기 좀 무서운데 이거? 나 코 속으로 이상한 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일단 요거는 대기. 대기 발령. 지퍼팩 어딨냐? 지퍼팩? 어? 지퍼팩. 지퍼팩 어딨어? 내가 병신인가? 어우, 찾았다 찾았다. 꽃가루가 맞는 거야? 썩은 건가? 그냥? 너무 말라 비틀어지긴 했는데. 아, 뭔가 이상해. 그냥 하지 말자. 이상해. 이걸 어떻게 하질 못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진짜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윗입은 또 다 건강하네. 빛을 줄였더니 빛이 좀 셌더니 탔고. 이건 옛날부터 있던 잎이고. 너무 커. 이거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거 갖고 와갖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아, 코 아파. 아, 아 며칠 전에 과음했더니 여기 코에 지금 딸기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과감하게 자르고 빻다가 한 이, 이만해. 빻다가. 씨. 다른 집 가서 잘 살으렴. 너는 내가 봤을 때 달라고 할 사람 많을 것 같다.
큰 거 좋아하더라고요, 사장님. 아, 사장님이래, 씨. 사람들이. 못 시켰지. 무튼 자, 계획을 세우자. 계획이 좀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자르고 막대기는 수태에다가 해갖고 번식시키고, 이 윗대가리는 어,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나오면 빠이빠이 나랑 이제 안녕. 물꽂이 상태로 그냥 갖고 가서 드려도 되고, 이거는 택배로 보낼 수가 없잖아. 택배로 보낼 수가 없습니다. 내 계획 들었만, 들었, 들었, 들었나요? 뭐래. 아무튼 뭐 개소리야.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이거지. 여기 중심을 까야 되니까 여기다가 태피차를 담아서 꽂아놓자. 오케이? 오우 씨, 위스키 같다. 맛있겠다. 이게 무거워서 양이들이 들 잡아뜨릴 것 같으니까 여기에도 타버려. 그냥 타버렸어. 위스키에 쫙 타버려. 그냥 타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잘라버려. 밤바라바밤. 어디 목을 쳐야 되냐? 여기, 여기 목을 칠까? 생각을 잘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가위가 안 들어간다. 어릴 때 유승준 닮았다는 소리 좀 들었는데. 어디든 함께 갈 테니. 스티브 형님, 나는 한국에 있지롱. 군대도 갔다 왔지롱. 군대 좀 가지. 군대 재밌지. 다시 가라면 안 가지. 미쳤냐? 나 이 년 걷다 왔으니까 이십 대가 십 년으로 치면 이십 대의 이십 퍼센트를 걷다 인생에 바친 거야. 근데 월급을 삼만 삼천삼백 원 주더라고, 이등병 때. 미친 거지. 잡소리 집어치고 자른다. 자른다. 잘라. 이게 뭐야? 살인 현장 칼은 치우고.
정글 속에 잠들었지. 우린 들고 들어가서 백불수에도 더 떨어져도 싹둑 싹둑 안 도져. 저기를 자르고 저기를 나누고 고추 공주는 다시 피어나야 하니까.